찬란하다는 말 평소에는 쓸 일이 잘 없죠? 근데 TV에 나오는 래퍼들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구찌, 발렌시아가, 루이비통 같이 이름만 들어도 헉하는 명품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연예인이니까 제니처럼 협찬 받나 보다 하는데 누구 하나 말해주는 사람은 없죠. 그냥 래퍼는 돈이 많다가 명제로 받아들여지는데요. 래퍼는 왜 이렇게 돈이 많을까요? 진짜 돈을 많이 버는 걸까요?
오늘 뉴사이드에서는 래퍼들의 수입과 지출 그리고 명품 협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뉴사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힙합 아티스트 그리고 만인의 욕받이 손심바입니다.
만인한테 한때 사랑을 <laughs> 받았다.
<laughs> 과거형인 게 슬퍼.
아, 농담이고 쇼미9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 쿤디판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음악에 터치를 안 해서 돈을 왜 더 못 벌어다 주지라는 느낌보다는 그 회사에서 이거 안 팔리니까 바꿔라 그런 게 없어서 진짜 좋은 회사 같아요.
맞아요. 계약서 얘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계약 위반이기 때문에 계약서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아 그러니까 이 조건으로 나를 계약을 해주다니 진짜 뼈를 묻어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는 해줘요. 저희 사장님이요, 제가 BY 군대 가기 전에 물어봤었어요. 너 그냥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너 뽑고 싶은 차 뽑아갖고 굴려. 어디까지 가능해? 라고 했는데 롤스로이스까지는? 약간 이렇게 얘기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잠깐만, 경차가 얼마 정도? 제가 차에 아예 관심이 없어서.
경차가 2,000원이나 돼요?
그럼 경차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한 뭐 10위권, 20위권에서 한 달 정도는 놀았던 기억은 있는데 그게 또 그 곡 특성상 노래방에서 좀 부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게 VBS보다 조금 더 저한테 좋았던 것 같거든요.
명품 잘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스타일 래퍼가 아니라서.
근데 저는 좀 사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일단 살라고 구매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 난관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가격대고 하나는 이거 <laughs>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근데 이 두 번째가 좀 큰 것 같아요. 가격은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 그냥 가격은 약간 그런 느낌이죠.
맞아.
약간 그 이거 지금 살 수 있는데 이게 효율적인가? 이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으로 제일 먼저 다가오니까.
중고거래 하는 사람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거 주변에서 많이 겪어요. 나 요번에 이거 바지 팔았는데 래퍼 누구 나오더라. 래퍼가 팔았는데 래퍼 누구 나오더라. 이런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주변에서. 사실 근데 가가지고 진짜 쇼핑 줄줄이 하고 이런 거 하는 건 진짜 극소수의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거고.
그 기리보이랑 염따 매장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사주고 막 사고 막 이런 거 봤는데.
네.
근데 제가 볼 때 그분들은 진짜 돈 많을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극소수예요, 말 그대로.
극소수 중에 둘일 것 같은데?
지금 짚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들밖에 그런 걸 안 보여줬잖아요.
네.
전 BY 가능.
BY? <laughs> BY?
BY 가능하고 창모 그리고 엠비션
BY 창모. 그쪽 사단 사람들, 그 앰비션 뮤직 사단들 사람들 돈 많이 벌고, 네.
옛날 일리네요. 그리고 뭐 이제 박재범 제이팍 사단 친구들 뭐 이런, 그러니까 범대중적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가능하겠다 싶죠.
서동현 씨, 뭐 이런 사람들 돈 많으니까 가능하죠.
예, 그런 애들은 가능하지.
창모님이요.
그럼 그러고 싶지.
참, 아니 돈에 관심 없고 예술하는 사람은 없지.
그러니까 누구를 뛰어넘고 싶다라기보다는, 아니 왜냐면은 이거 진짜 처음 듣는 발상이라, 저는 그냥 제 나름의 기준이 있다면 다음 집 계약할 때 더 좋은 데로 갈 수 있을 정도 돈은 벌고 싶다, 이 정도?
어.
예. 아니, 근데 저희가 남의 수입을 예측하는 게 조금 그런 건데 그렇지 않을까?
근데 약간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예.
멜론 차트에 진입을 얼마나 많이 하냐로 사실은 그게 대충 가늠이 되는데,
그리고 또 행사 비율도 그렇고.
그치, 행사 비율도 그렇고.
예.
근데 행사는 다른 게 회사마다 분배율도 다르고, 그러면은 진짜 행사를 많이 뛰는데 그만큼 못 가져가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는 진짜 무조건 멜론 차트 기준으로 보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사실 이거를 조금 얘기를 하면은, 예를 들면은 음원 수익이나 이런 것도 물론 차트에서 진짜 차트 올라가면은 누가 차트에 올라갔다가 이슈가 되거든요. 그 말은 곧 무슨 뜻이냐면 쉽지 않다는 거거든요, 차트라고 하는 게.
음, 맞아.
저도 예를 들면은 저는 차트라고 하는 걸 애초에 염두하고 음악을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BY랑 앨범 냈을 때 타이틀곡이 107등인가까지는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조금 아쉬운 적은 있었죠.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근데 그건 이제 거기까지 왔으면은 어?
네.
<laughs> 조금만 더 올라가지 이런 느낌이죠.
그죠. 그런 느낌인 거고, 근데 이제 차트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이슈가 된다는 게 어렵기 때문인 거고, 그리고 차트에 올라간다고 해서 또 돈 막, 그러니까 다 행사를 막 휩쓰냐 이런 거랑 또 다른 것 같은 게, 사람들한테 그 사람 얼굴이 익숙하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방송빨 좀 받아야 되는 거 같고, 요즘 뭐 유튜브 미디어 빨도 있고, 근데 물론 지금 조금 이제 예전보단 좀 덜하지만 래퍼들 유튜브 나오는 거 되게 이슈 될 때 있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행사 같은 데 섭외 순위가 좀 올라갈 거고, 보편적으로 봤을 때 무슨 창모나 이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행사 수입이 한 번도 음원 수익을 넘은 적이 없대. 보통 회사 없으면 자기가 다 먹지 않나?
회사 없으면 자기가 다 먹고 회사 있으면 회사 나누는 거고.
뭐 우리가 누구랑 몇 퍼센트 나누고 이런 거보다 음원사 가져가는 비율이 좀 많고,
그치. 저는 뿌리죠, 그래도.
그거는 그냥 창모 씨가 어디서 얘기를 했는데, 창모 씨 같은 경우에 행사 진짜 많이 하니까 행사비가 엄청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음원비가 행사비보다 항상 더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원이 엄청 잘 팔리는 거죠. 근데 뭐 제가 어디서 개인적으로 듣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TV 나온 거라서 어디서 나온 거라 얘기하는 거고.
사실 어딜 가도 들리잖아요.
일단은 지금 코로나 이전이랑 이후로 좀 나눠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사실 지금 무슨 뭐를 가늠하기에 너무 행사가 없어요. 감사하게도 어떻게 이런저런 행사에서 좀 지속적으로 하고 있긴 한데, 그 전으로 봤을 때 뭐 쇼미 프로듀서급 정도 나오면 한 1000단위로 받지 않나?
천단위 받겠죠.
네, 그 정도인 것 같은데.
근데 그건 또 결국은 그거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그 아티스트 컨택할 때 쇼부를 각자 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당연히 어떤 사람들은 100단위 받을 수밖에 없고 어떤 사람들은 1000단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물축제, 예, 감자축제 뭐 이런 거 뭐 다 가죠.
네, 무슨 장흥 물축제 이런 데 간 적 있어요. 네.
그리고 의외로 행사비가 진짜 셌다 이런 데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사실 저희가 이거 얼마짜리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가자면 간 다음에 나중에 정산 받는 거라서 예.
그런 거는 보통 회사한테 맡기는 편?
예. 그런 거 하려고 회사가 있는 거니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너무 억울한 게 쇼미 9 때가 코로나 진짜 제일 심할 때여서 사실 아 원래 내 돈이 아니었나 보다 라는 생각으로 <laughs> 계속 살라고 하는데 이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깝지.
사실 사람인지라 어쩔 수가 없이.
그지, 그지.
네. 변화가 당연히 있었을 거고, 네, 근데 당연히 있었을 건데 슈뢰딩거의 고양이 같은 게 돼버렸다.
억소리 났을 거야. 매니지먼트가 조금 노력을 해주면 그래도 행사 같은 데 껴서 갈 수가 있어요. 아예 없던 수준에서 적어도 공연만으로 2천만 원 정도는 벌었던 것 같아요. 다른 거 수입 빼고 그냥 공연만. 그러니까 그냥 그 해에 다닌 행사들 다 합쳤을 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행사만으로 한 2천만 원 정도씩 벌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좀 전에 행사 같이 다니고 했을 때 그 정도 벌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아무래도 BY랑 앨범을 냈을 때 이게 아무래도 크리스천 업계에서 굉장히 반향이 컸었던 앨범이기 때문에 행사가 되게 많이 잡혔었는데 그때 코로나 초기라 금방 끝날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싹 취소됐는데 그 돈이 되게 큰 걸로 알아요, 제가 듣기로는. 네.
코로나가 좀 많이 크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한때는 주변에서 부자 될 뻔한 놈이라고 맨날 놀리고 <laughs> 그랬었죠. 너 그래봤자 뭐. 그렇지만 어찌됐든 큰 수익을 놓쳤다. 행사비가 아무래도 1등이지 않을까?
행사비 1등.
레슨비도 있고.
행사비, 음원, 레슨비 같은데요?
한 번 입금됐던 돈 중에 제일 컸을 때 액수 기억나나요?
한 방에? 그러겠죠.
아 근데 그걸 얼마라고 이야기...
당연히.
아니 왜냐면 월급을 받으니까 저희는 하는 만큼에서 어떻게 되냐 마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네. 아, 월세랑 생활비까지는 다 나오는 편이 되긴 했잖아. 음원으로는.
음원으로 나 그 정도는 안 되는데.
아, 그래? 그러면 약간 여기에서의 갭은 있는데,
저는 뭐 음원 저작권료로 차 할부금 내고 기름 넣고 뭐 월세 낼 정도 되네.
그러니까 딱 그 정도 될 거라니까.
월세 낼 정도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한 방에 얼마 들어왔냐고?
한 방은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좀 크게 들어왔던 게 그러니까 축제 시즌 싹 돌고 나서 한 번에 정산 들어왔을 때 1,000단위 찍히고 이렇게 할 때 기분 좋죠.
저는 그때 그 쇼미 하고 3천이 들어온 건 그건 처음이었어요. 근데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는데 한 번에 들어왔던 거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쇼미더머니를 다 그냥 통짜로 보셔야 돼요. BBS 따로 후비 따로 이런 게 없어가지고. 아, 엠넷 감사합니다.
돈 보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다?
<laughs>
아니 저게 근데 접근이 크게 두 가지인데 이성적 접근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그냥 접근이 있거든요. 이성적 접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가 가서 공연을 하잖아요. 그날은 약간 버프가 있어요. DM이 많이 와요. 막 뭐 예를 들면 행사를 어디 가서 했어요.
그러면은 저희 24살짜리 지금 몇 명 모여서 술 먹고 있는데 어디로 와서 저희랑 술 먹고 놀면 안 되냐 이런 거는 거의 밥 먹듯이 온다고 보면 되고, 진짜 저도 한두 번 받아본 건데 그냥 사진 찍어서 <laughs> 보내는 사람도 있고.
오.
예, 근데 그런 거는 딱 봐도 저는 애초에 그런 거에 관심이 잘 없지만, 그런 사람들하고 가벼운 만남에 관심이 없지만 그냥 딱 봐도 위험에 휩쓸릴 만한 요소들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 세상에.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무시하는 편이고 그냥 그런 건 차라리 쉬워요.
그 뭐 아무래도 근데 저는 뭐 종교가 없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게 뭐 얼마나 뭐 관심이 있어서 연락한 건지 잘 모르겠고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것도 그런 거고, 다른 접근이 있다면 그런 거 있잖아. 미술을 전공하고 있는데 요번에 등록금이 모자라서 뭐 얼마만 돈 달라 이런 식의 래퍼들한테 이런 거 진짜 많이 와요. 저도 심심치 않게 오는데 다른 래퍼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 저는 돈 자랑 같은 거 가사에 거의 안 하는 편인데도 저한테도 그렇게 오고, 첫 번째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고, 두 번째로 등록금이 모자라면 휴학을 해야지 왜 저한테 연락을 하는지 잘 모르겠고, 근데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네, 오늘은 래퍼의 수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저희 같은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으니까 케바케인 거 알아주시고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래퍼들이 돈 되게 많이 버는 직업으로 사람한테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있는 거지 돈 많이 버는 직업인 건 아니에요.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고, 예, 그 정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예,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